행복이 먼저다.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그러니까 행복이 먼저다. 오늘은 인생은 선택의 연속. 그래서 선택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몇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죠. 우리는 어릴 때부터 선택을 해야 되는 그런 아주 중요한 선택들을 많이 하게 됩니다. 참 지금 20대부터 60대까지 쭉 봤을 때도 20대는 이제 전공을 선택해야 되죠. 어떤 전공을 할 것인가. 물론 그 전에 이과를 할 것이냐, 문과를 할 것이냐. 이거는 우리 자녀 세대 때도 연결되기 때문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30대 이립이죠. 20대는 약관. 약관이라는 것은 아직 어른은 어린이지만 아직 약한 그런 상태. 그래서 약관. 약관은 그 성인식 때 썼던 관이 이제 약관이라고 해서 약관이고, 30은 이립이죠. 이립. 이립. 몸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분야로서 어떤 분야의 전문가로 자기가 이제 클 것인가, 자기가 몸을 일으킬 것인가, 그런 것들을 생각해야 되고, 40대 이제 접어들어서는 이제 왕성한 활동을 하죠. 동시에 20년 후에 퇴직을 하잖아요. 퇴직을 한 다음에 어떻게 자기 어떤 그 노후를 관리할 것인가, 그런 것들에 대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50대는 지금 당장 해야 되죠. 지금 당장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50대 때 뭐 어떻게 뭐 되겠지? 이러시다가는 <laughs> 이제 나중에 노후에 이제 힘들어지고, 60대도 지금 어떤 선택해야 될 게 많죠. 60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순이라고 하는데, 물론 환갑도 있죠. 환갑은 이제 그 태어났던 그 갑자를 한 바퀴 돈 거죠. 갑을 한 바퀴 돌았기 때문에 60을 환갑이라 그러고, 61을 우린 진갑이라 그럽니다. 이제 새로운 갑을 들어가기 때문에 이 갑이 60개네. 나중에 한번 그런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50은 지천명. 자, 어쨌든 20대부터 60대까지 다 선택을 해야 됩니다. 선택은 상당히 중요한 부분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선택을 잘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왜냐하면 이 선택을 잘하느냐 못하느냐에 따라서 그 결과는 엄청난 차이를 주는 게 많죠. 그래서 우리가 선택을 참 잘해야 됩니다. 근데 이 선택에 있어서는 여러 가지 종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이 선택 그러면 짜장면짬뽕 선택하는 거 많이 고민하는 것 같아요. <laughs> 짜장면짬뽕. 그 다음에 이제 또 50대, 60대, 뭐 대부분이 50대, 60대, 40대 후반 분들이셔서 그런 분들한테 선택이라는 단어를 딱 들으면 제일 생각나는 게 부동산을 많이 생각하십니다. 아, 그때 내가 강남에 집을 샀었어야 했는데 내가 왜 강북에 샀지? 등등. 자, 근데 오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이 선택은 짜장면짬뽕, 부동산 이런 거하고 좀 다른 선택입니다.
선택에는 이제 크게 두 종류가 있죠. 선택을 딱 하고 이제 끝나는 거. 예를 들어서 짜장면 짬뽕을 딱 시키고 나서 선택을 하고 나서는 끝이죠. 우리가 짜장면을 더 맛있게 더 빛깔 있게 만들진 않잖아요. 그냥 먹는 거잖아요. 선택을 딱 하는 순간 끝나는 거죠. 부동산도 마찬가지입니다. 20년 전에 지금 50대 중반 분이 20년 전에 아, 내 그때 강남에 집을 샀어야 되는데 똑같은 돈으로 평수 넓은 강북 집을 사서 내가 너무 안타깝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으세요. 그래서 그런 분들이 그때 그 당시에 결정을 딱 하고 끝났잖아요. 왜냐? 강북을 위해서 막 이렇게 강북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는 없으니까. 그래서 선택을 딱 하는 순간 이제 그냥 거기서 끝나는 게 있습니다. 이렇게. 그럼 두 번째 선택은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에너지를 엄청나게 쏟아야 되는 것도 있어요. 계속 거기에 시간을 쏟아야 되고 열정을 쏟고 자신의 위치를 높이기 위해서 그 선택했는 거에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그런 선택이 있습니다. 아주 중요한 선택이죠. 첫 번째 선택은 짜장면, 짬뽕, 부동산 이런 선택은 이제 선택을 딱 하는 순간 끝나는 건데, 이때 중요한 것은 정보력입니다. 정보력. 예를 들어서 짜장면 짬뽕 한번 볼까요? 3대 천왕 짬뽕집을 갔어요. 근데 거기서 짜장면 시킬까 짬뽕 시킬까 고민하진 않잖아요. 근데 만약에 그 집을 갔는데 이게 3대 천왕 짬뽕집이라는 거를 몰랐다. 그러면 고민할 수 있겠죠. 근데 이 집이 3대 천왕 짬뽕집이라는 것을 안다면, 그런 정보가 있다면 당연히 짬뽕을 시킨다는 거죠. 집도 마찬가지입니다. 20년 전에 강남에 있는 사람들과 강북에 있는 사람들과 얘기를 충분히 통해서 앞으로의 발전 가능성은 어디가 좋겠다, 강남이 좋겠다. 그러면 당연히 강남으로 갔었어야 되는 거죠. 근데 왜 강북에 있었을까요? 정보력이 부족했는 거죠. 정보력. 정보력. 근데 많은 사람들이 그 정보를 얻을 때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정보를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폭넓은 정보력이 없는 상태에서 결정을 해서 그게 픽스가 돼버리는 거죠. 딱 고정이 돼버리는 그런 현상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20년 전에 강북에 집을 샀던 분이, 자, 앞으로의 20년을 위해서 노후 자금의 대책을 준비하라. 그랬을 때 똑같이 그 주변에 있는 사람들한테 묻는다면 비슷한 실수를 하겠죠. 그래서 선택을 할 때, 정보력이 필요한 선택을 할 때는 자기가 얼마나 많은 전문가와 접촉을 했는지, 얼마나 많은 전문가와 대화를 나누고 그 전문가들을 만나고 멘토를 만나기 위해서 본인이 얼마나 준비했느냐에 따라서 결정이 납니다. 3대 천왕 짬뽕집 우리나라에 어디 어디 있죠? 대부분 모르시죠? 근데 그걸 아는 사람도 있습니다. 준비를 <laughs> 많이 한 거죠. 자, 앞으로 부동산 20년 후에 어떻게 될 것인가? 본인이 공부를 해야 됩니다.
유튜브에서도 부동산에 대한 그 유튜브가 상당히 많죠. 상당히 많은데 뭐 저도 거기에 대해서 할 얘기는 많습니다만 거기에 접어두고 잘못된 정보를 알게 되면, 잘못된 정보에 빠져들면 헤어나오기가 쉽지 않습니다. 제가 일전에 말씀드렸듯이 백지 상태에 준비를 안 하고 공부를 안 한 상태는 백지 상태예요. 백지 상태에서 누가 빨간 물로 물감을 샥 들이잖아요. 그러면 빼기 힘듭니다. 아주 아주 힘듭니다. 뭐 완전히 계속 그 빨간색 때문에 고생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자기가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된다. 그런 정보력을 가진 상태에서 선택을 하는 것들은 1차적인 선택. 자, 오늘은 2차적인 선택에 대해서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2차적인 선택은 뭐냐? 좀 말을 좀 제가 만들었는데 좀 복잡할 수도 있습니다만, 정보력이 바탕이 되는 것은 1차 선택. 이거는 이제 그만 얘기하고, 이제 선택에서 2차 선택인데, 2차 선택은 뭐냐면 우리가 선택을 딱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선택을 하고 나서 거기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이 선택이 우리가 A, B가 두 개 있다 칩시다. 그러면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선택을 하는 순간부터 우린 거기에 엄청난 에너지를 쏟아야 돼요. 에너지를 쏟고 힘을 넣고 열정을 부어야지만 되는 거죠. 그런 선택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어떤 이거는 뭐 좀 이해를 쉽게 돕기 위해서 20대에 전공을 선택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네요. 자, 20대 전공을 선택해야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때 이 전공을 딱 선택하고 나서 그 전공에 이제 엄청난 열정과 시간과 에너지를 쏟아야 되잖아요. 근데 이거는 뭐 비단 20대뿐만 아니라 50대, 60대도 마찬가지지만 에너지를 쏟아야 되는 그런 선택에서 A와 B가 있다고 생각합시다. 그 화면에 보이듯이 어떤 선택 A를 선택하느냐 B를 선택하느냐에 있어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여러 상황들을 고려를 해요. 여러 상황들을 고려한다는 게 앞으로 직장이 잘 되겠지, 앞으로 뭐 샐러리가 더 많겠지, 다른 사람들한테 좀 더 대접을 받는 거겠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해서 전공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고, 두 번째는 이 가슴에서 시키어서 그 전공을 선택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만약 전공이 A, B가 있다. 어떤 사람이 A를 가고 싶은 거예요. 마음속에는 A야. A가 내한테 끌려. 내가 뭔지를 모르지만 계속 끌리는 게 A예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사회적인 어떤 상황, 주변의 어떤 사람들의 얘기들 이런 거 보니까 B가 앞으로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자기 마음은 A를 시키고 있는데 B를 선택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젊은 사람들도 많아요. 본인은 A를 하고 싶은데 부모님이 혹은 주변에서 B가 낫지 않냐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B의 전공을 선택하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다는 거죠.
그래서 가슴이 시키는 선택을 하지 않고 주변의 지금 여러 가지 상황에 의해서 선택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자, 이런 선택을 하면 이제 좀 피곤해질 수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면 우리가 A, B의 어떤 전공이 있다. 그럼 A, B의 전공이 있는데 이 전공을 잘 선택했느냐, 못 선택했느냐, 그 결정하는 거는 뭘까요? 선택을 잘했다, 못했다, 어떤 것이 결정하나요? 에너지를 쏟고 열정을 쏟고 나서 결과가 나왔을 때 그 결과가 잘 나왔느냐 못 나왔느냐에 따라서 A냐 B냐 선택을 잘했느냐가 결정되겠죠. 좀 복잡한 얘기입니다만 선택을 할 때는 항상 두 가지 부류가 있는 것 같아요. 여러 상황을 보고 주변의 상황과 사회적 상황을 생각해서 선택하는 사람이 있고 가슴이 시켜서 가는 사람이 있다. 자, 그래서 결과가 딱 나왔을 때 어떻게 될까요? 어떤 선택을 하든 A를 선택하든 B를 선택하든 그 선택한 이후에는 부단한, 정말 부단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그런 부단한 노력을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해서 좋은 결과가 나오는 거죠. 근데 이 부단한 노력을 쏟는다는 게 쉽지 않은 일이잖아요. 부단한 노력을 쏟는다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에 주변의 상황을 보고 남들 얘기에 휘둘려서 본인은 A를 선택하고 싶은데 그런 상황 이런 것 때문에 B를 선택하는 사람들은 그런 부단한 노력을 하다가 말아버려요. 대부분 그렇습니다. 근데 남들 얘기에 B가 좋아 보이지만 나는 왠지 A가 너무너무 끌리고 A가 정말 내한테 와닿는 것 같다. 그래서 A를 선택한 사람들은 부단히 부단히 노력을 끝까지 끝까지 경주를 하고 좋은 결과를 낳는 경우를 상당히 많이 봤습니다. 제 주변에 제가 지금 50대 초반인데요. 제가 지금 뭐 거의 30년 전이죠. 30년도 더 됐네요. 30년도 더 됐을 때 이제 전공을 선택하잖아요. 전공을 선택할 때 제 주변의 친구들 보면 전공이 1, 2, 3, 4, 5가 있어요. 1, 2, 3, 4, 5가 있는데 자기는 3을 가고 싶어 해. 본인은 3을 가고 싶어 하는데 아, 이런 것 때문에 1이 좋더라. 뭐 이런 것 때문에 2가 좋더라. 이런 것 때문에 4가 좋더라. 이런 것 때문에 5가 좋더라. 이런 얘기를 듣고 1, 2, 4, 5를 선택했는 친구들이 주변에 많습니다. 3은 정말 마음에 끌렸는데도 불구하고 그런 친구들은 크질 못해요. 그냥 고망고망 고망고망. 왜냐? 부단한 노력에 그 힘을 쏟지를 못하는 거죠. 근데 반면에 그 당시에 30년 전 당시에 1, 2, 4, 5라고 주변에서 얘기를 많이 하지만 이 친구는 자기한테 3이 확실히 꽂혔단 말이에요. 3이 왠지 끌려요. 이 사람한테는 보이지 않는 기운들이 있잖아요. 자기한테 맞는.
그래서 이제 그 3을 원했고 3을 했는 친구는 지금 그 분야에서 최고의 전문가로 활동하고 있는 친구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차이는 뭔가? 본인의 가슴에서 시키는 것을 따라하는 했는 선택이냐, 아니면 어정쩡한 주변의 상황들에 의해서 머리를 굴려서 선택했느냐, 이 차이라는 거죠. 자, 이 얘기는 20대에서도 중요한데 우리 지금 50대, 60대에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왜냐? 우리 자녀들이 있잖아요. 그 자녀들한테 우리가 야, 이 전공이 좋아 라고 푸시를 하는 거는 되게 조심해야 될 부분이 아닐 수 없습니다. 왜냐? 이거는 몇십 년이 걸쳐있는 중요한 결정이기 때문에 짜장면짬뽕 시키고 강북 집을 사냐 강남 집을 사냐 이런 문제가 아니라는 거죠. 왜냐? 한번 선택을 하면 거기에 몇십 년을 투자해야 되기 때문에 그 몇십 년을 투자하는 데 있어서 여러 상황을 고려해서 salary가 더 좋다, 평판이 더 좋아질 수 있다, 이런 걸로 선택을 해버리면 부단한 노력을 못할 수도 있다. 주변에 우리 상당히 많잖아요. 부단한 노력을 안 하는 이유는 가슴이 시키는 그런 선택을 안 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상황을 보고 선택한 경우에는 부단한 노력을 하기 힘들고 자기 가슴에서 가슴이 일으키는 그런 걸 바탕으로 선택을 하는 사람들은 부단한 노력을 계속 지속할 수가 있고 나중에는 좋은 결과를 얻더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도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잘 선택을 해봐야 되고 잘 생각을 해봐야 된다. 그래서 지금 50대, 60대의 노후 대책은 어떻게 하고 계십니까? 노후 대책 지금 하고 계십니까? 어떻게 되겠지? 어떻게 안 됩니다. <laughs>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됩니다. 자, 그렇기 위해서는 이제 많은 정보력 준비를 하셔야 된다는 거죠. 자, 오늘은 인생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그 선택에서 두 가지 선택이 있죠. 정보력을 바탕으로 해서 딱 결정하는 거. 예를 들어서 나는 10년 후에, 근데 제가 지금 그 노후 자금 대책 그런 것들도 제가 나중에 녹음할 생각인데, 그럼 10년 후에, 20년 후에 노후 대책을 위해서 자기는 어떻게 투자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정보력을 얻으셔서 투자를 해야 되는 거죠. 안 그러면요, 사기꾼이 득실득실합니다. 지금 보면 뭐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뭐 테헤란로에 뭐 무슨 무슨 세미나, 무슨 무슨 세미나, 무슨 무슨 세미나, 기획부동산 이래갖고 돈 홀라당 홀라당 말아먹는 거 얼마나 많습니까? 아주 조심하셔야 됩니다. 준비를 하셔야 돼요. 준비를 하고 공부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은 선택의 연속이기 때문에 우리가 선택을 아주 잘해야 되고 그 선택을 한 다음에는 최선을 다하는 그런 부분들이 필요하다. 는 말씀을 드리고 녹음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